<laughs> 안녕하세요. 수아맘입니다. 요가가 하고 싶고 아기랑 놀아도 줘야 된다면 요가하면서 아기랑 놀아주는 시간 가져보세요. 오늘은 누워서 할 수 있는 전신 운동을 해볼 건데요. 아기가 이렇게 범보의자 앉아서 지켜봐도 좋고 누워서 있는 게 수월하다면 누워서 지켜봐도 괜찮아요. 그 상태에서 엄마도 같이 누워주세요. 옆을 보고 누울 건데 이렇게 머리 개면 손목 아프니까 팔 쭉 펼 거예요. 팔 쭉 편 상태에서 고개를 팔 위에다가 얹고 다리도 쭉 펼 수 있다면 쭉 펴도 좋지만 쭉 펴는 게 어렵다면 그냥 살짝 접으세요. 옆에서 봤을 때 일직선만 될 수 있게 해주세요, 몸이. 그리고 위에 있는 다리를 들어서 다리를 접어서 발을 잡아도 좋고요. 그 발 잡는 게 어렵다면 종아리 잡으셔도 돼요. 자, 이 다리를 천천히 펴서 위에 있는 다리를 스트레칭 해보세요. 그러면 허벅지 안쪽도 당기고요. 허벅지 뒤쪽도 당기고 또 발끝까지 당겨주면 종아리 뒤도 당기면서 스트레칭 돼요. 수아야, 엄마 잘하지? 점점 호흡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세요. 1분 정도 유지하셔도 괜찮고요. 힘들면 미리 다리를 접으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억지로 막 애쓰면서 힘주면서 다리 펴고 있다면 그러지 마세요. 몸에 긴장 들어가니까 다리를 살짝 접고 있더라도 자극이 느껴지고 있다면 오케이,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. 수아, 엄마 잘하지? 응? 응? 다리 더 펼 수 있다면 더 피셔도 좋고요. 발끝은 당겨서 다리 전체에 다 힘주세요. 자, 여기서 이제 다리를 접어줄 거예요. 위에 있는 다리 접어서 무릎이 몸 앞쪽으로 향하게 하고 손으로 발등을 잡으세요. 이제 그 무릎은 몸의 뒤쪽으로 보내세요. 상체는 앞으로 숙여서 수아하고 더 가까워지게. 수아야! 이렇게 되면 제 어깨가 활짝 열리는 만큼 가슴 앞면도, 꾸부정했던 가슴도 활짝 펼쳐줘요. 다리 앞면도 스트레칭되고 마치 뒤꿈치가 엉덩이에서 멀어지는 것처럼 발로 손을 밀어내세요. 그랬을 때 엉덩이 근육도 탄탄해져요. 수아야, 우리 수아 혼자 잘 노네. <laughs> 자, 여기서 몸의 앞면 충분히 늘려줬다면 이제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위에 있던 다리는 바닥에 내려놓으세요. 그리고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서 등을 대고 눕듯이 상체를 트위스트 할 거예요. 이거 만약에 힘들다면 팔 푼 상태로 그냥 뒤집으세요.
그랬을 때 어깨랑 가슴도 활짝 열어주고 척추를 마디마디 트위스트 시켜줘서 내 허리도 등도 굉장히 편하네요. 등이 많이 뭉칠 때, 허리 아플 때 이 동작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수아야, 까꿍! 고개를 돌리고 있는 자세에서는 한 번씩 고개를 돌려서 까꿍! 수아랑 눈 마주쳐 주세요. 그래야 아기도 심심하지 않고 재밌거든요. 수아야! 응? 허리가 굉장히 시원해요. 응? 응? 까꿍! <laughs> 수아야, 잘했죠? 우리 수아 고마워요. 같이 해줘서. 반대쪽도 해볼게요. 반대쪽은 이쪽에서 해볼게요. 자, 팔을 쭉 펴서 고개 받치고 몸도 옆에서 봤을 때 일직선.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다리 접고 손으로 발을 잡거나 종아리 잡아서 다리 쭉 펴세요. 펼 수 있는 데까지만. 그 자극이 느껴지는 데를 의식하면서 그곳으로 호흡을 보내준다 생각해요. 발끝도 당기고. 수아야, 엄마 다리 되게 높이 올라갔다, 그지? <laughs> 호흡을 계속 이어가세요. 수아야, 수아야, 엄마 발 보세요, 발 보세요. 엄마 눈만 볼 거예요. <laughs> 수아야, 이제 다리를 접어서 손으로 발을 잡으세요. 무릎이 앞쪽을 향하게. 그래서 무릎은 뒤로 보내고 상체는 앞으로 숙여줘요. 이랬을 때 내 위에 있는 어깨 좀 보세요. 굉장히 많이 열려요. 어깨와 가슴을 시원하게 만들어줘요. 허벅지 앞쪽 면도 자극이 올 정도로 시원해요. 너무 강한 자극 말고 기분 좋은 자극 느낄 정도로만 발을 멀리 보내세요. 뒤꿈치가 엉덩이에서 점점 점점 더 멀어지게. 수아야? <laughs> 자, 여기서 호흡을 몇 번 더 유지하고 그 다음엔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. 돌아올 때도 위에 있던 다리 앞에 바닥에 내려놓고 양손 머리 뒤 깍지. 그래서 등 대고 눕듯이 뒤쪽에 팔을 보셔도 좋고 이거 힘들다면 팔 풀어서 가셔도 좋고.
이렇게 유지하고 있을 때 되게 시원한데 아기가 혼자 방치돼 있으면 심심하니까 까꿍! 수아야, 심심할 틈도 없었어요? 김수아 씨, 김수아 씨, 김수아 씨, 혼자 있는 게 더 좋아요? 엄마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움직여도 좋고요. 와, 어깨와 가슴 진짜 시원해요. 수아가 오늘 혼자서 잘 놀아주네요. 옷의 그림에 빠진 것 같아요. 그럴 땐 까꿍의 횟수를 좀 줄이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. 수아야, 수아 덕분에 엄마 되게 시원했다. 이렇게 몸을 옆으로 누인 상태에서도 운동하면 굉장히 전신이 다 시원해져요. 꾸부정했던 어깨 가슴도 완전히 펼쳐지고요. 자, 치발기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누워서 전신을 움직여주는 운동 아기랑 같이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수아야, 고마워. <laughs>